이 동작은 별 자세입니다. 먼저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 넓게 서주시고요. 손도 다리 너비만큼 하늘 위로 올려주세요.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며 오른발 들고 왼다리로 버텨주세요. 이때 손과 다리가 대칭으로 합동이 되도록 초보자분들은 여기까지 연습하시고요. 여기서 들린 오른다리는 다리의 힘보다는 오른쪽 외복사근을 수축해주세요. 난이도가 높은 동작인 만큼 반대쪽 하시기 전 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요. 아래서 손끝 멀리 펼쳐주며 위로 모아줍니다. 다음 오른발 중심으로 왼다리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오른손 점진적으로 내려가며 동시에 왼발 옆으로 함께 올려줍니다. 집중하시고 호흡 크게 합니다. 되시는 분들은 점진적으로 내려가며 오른손 끝과 왼발이 평행이 되도록 반짝반짝 빛나는 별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호흡 마시고 잘하셨어요.